지속가능발전 기본법이 지난달 시행된 이후 처음 개최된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지속가능발전대회가 충남 보령에서 열렸습니다. 어떠한 이야기가 나왔는지 노혜림 기자가 전합니다.
대한민국 지속가능발전대회가 지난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충남 보령시 머드 테마파크 컨벤션센터에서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지속가능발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한민국 지속가능발전대회는 지속가능발전기본법 제정 이후 대한민국의 지속가능한 발전 활성화를 도모하는 대회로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매년 전국 순회 개최를 진행했습니다. 김태흠 지사와 유재철 환경부 차관, 김동일 보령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행사는 지속가능한 발전을 실현하기 위한 주요 정책을 공유하고 우수 사례를 소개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제는 탈석탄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되고 새로운 미래 백 년의 먹거리를 준비할 수 있다고 해서 그 방향으로 가서 정말 그린 청정도시로서의 기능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시민과 함께 열심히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기본법 제정 및 시행 후 처음으로 보령에서 개최됨을 영광으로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박 삼 일 동안 세계적인 축제 머드 축제와 해양 머드 박람회와 함께하는 대한민국 지속발전 가능 대회가 뜻있고 보람 있는 행사가 되고 추억으로 간직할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선제적 대응으로 지속가능 발전의 길을 열어나가겠습니다. 지속가능 발전을 지향하는 모든 정부와 기업, 시민사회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충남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향한 도전에 힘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는 에너지, 산업, 일자리 등이 기존의 탄소 기반 경제를 탄소 중립 수소 경제의 틀로 재구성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회 이 일차인 십이 일에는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 지속가능 발전 방안 등을 주제로 타운홀 미팅과 학술대회, 민관 세션 등을 진행했으며 대회 마지막 날에는 지속가능 발전 생태계 구축을 위한 공론화 기구 발족을 추진하며 이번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노혜림입니다.